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그 불교에서는 이제 음란한 뭐 글이나 뭐 영상이나 공포 소설이나 영상 이런 거를 만드는 사람은 후생에 뭐 처벌을 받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회가 동성애를 그린다든지 영상 컨텐츠가 조금 서양식으로 많이 변하면서 그런 이제 잔인한 쪽이나 그런 쪽으로 많이 하는데, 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게 이제 후천시대 지금도 그게 적용되는 것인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예. 죽어서 이상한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집착에 빠져요. 가장 주의할 것은 동성애입니다. 음양 차원을 완전히 무시해 버리는 게 동성애, 트랜스젠더라는 것이죠. 왜? 결국은 활동의 주체와 운용의 주체가 있는데 활동의 주체는 운용의 주체의 에너지를 충전할 때만이 그 역량을 다한다는 것이에요. 333, 삼라만상의 법칙이 적용되는 게 3차원의 지상이라, 이 3차원은 나의 업을 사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고 나의 업은 활동의 주체가 직접적으로 나의 업을 사하는 곳이라, 이곳에서 음양 차원을 잊어버리고 운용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의 행위를 다한다면 활동의 주체는 스스로 자기의 업을 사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없음으로 인해 더 큰 환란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분명히 주어졌어요. 음양 차원, 천과 지, 밝음과 어둠, 태양과 달, 남과 여의 차원의 삶을 살아가야 할 때만이 음양합의 공의수가 주어지는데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활동의 주체의 그 에너지 충전을 받지 못하면 이 활동의 주체의 이 공간엔 어떤 환란이 어떻게 일어날지 몰라요. 그에 따른 분명한 표적이 주어질 것이에요. 음양 차원의 시소를 잡아나가기 위해. 지금도 운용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가 되어 감으로 인해 갖고 가정이 무지 많이 깨져요. 활동의 주체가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비루한 삶을 살아간단 말이야. 이가 서말이라는 소리. 글로 인해 피해를 보는 게 누구야? 운용의 주체야. 그냥 심으로 내리다 업신 여기는 게 그 운용의 주체와 활동의 주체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앞에서 보여지는 것은 나도 그리 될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하기 위해 주어진 일련의 과정이에요. 악의적인 글이나 악의적인 만화나 악스러운 만화만 계속 본다면 내 정신도 물론 그리 되지만 나도 그와 유사한 상황에 빠져버린다는 것입니다. 내 앞에 인연이 내 모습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즐겁고 신나고 기쁘고 환희의 창감만 보여줘야 하는데 사회적으로의 모든 모순이 있고 무슨 절벽시대 무슨 절벽시대 뭐 희망을 잃어버린 이들이 있기 때문에 자극적인 게 너무 많이 나와. 왜? 그 자극적인 게 쉽게 얘기해서 내가 다 하지 못한 한풀이 사이다라 생각을 하고 말 같지도 않는 글만 읽어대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이게 그만큼 잘못되어 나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이런 건 나오지 말아야 돼요. 즐겁고 기쁘고 신나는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즐거운 우리 집은 없어요. 즐거운 우리 집 노래 아세요? 우리 집은 뭐 콩가루 집안이라는 그런 것까지의 유행가 노래 가사에 나오잖아. 그러니 사회가 일이 변하고 있는데 되게 자극적인 거, 우리의 삶이, 서민들의 삶이 그 정도로 피폐해지고 핍박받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대리 만족을 하는 것이지. 내 눈에 비치면 나도 그리 될 수 있고, 이 사회가 너무나 양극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내 안에 사이다의 폭발을 일으키고자 그런 자극적인 게 자꾸 실리고, 인터넷에 자꾸 그런 자극적인 게 실리면 뭐가가 클릭이 많이 가. 스승님처럼 이런 재미없는 소리 하면 클릭도 안 해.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